어제까지 컨벤션을 은행가 운데 마치게 하시고 오늘도 쇄신자 훈련과 또 전도인 교육에 함께 참여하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출장 가고 다말러원투 쓰리 포 아프리카 형제자매님들을 보는 횟수가 늘어나는 것에 감사하면서도 돌아갈 시간도 오지 않았음을 알기에 하루하루 흘러가는 시간이 아쉽기만 합니다. 컨페션 이후 새로운 일정이 시작되었는데요. 이곳에서 이른 아침부터 오후까지 5일에 걸쳐 새신자 교육 말씀과 전도인들을 세상으로 한 교육이 진행됩니다. 첫날은 올바른 믿음을 갖기 위해 필요한 조건들에 대한 말씀을 풀어주셨습니다. 나의 의를 버렸을 때에 비로소 알게 되는, 인간의 나약함과 무능력함, 그렇게 상해진 심령을 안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는 것, 예수님의 피흘림의 가치를 깨달아야 바른 믿음을 갖게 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후에 신앙생활에 대해서 풀어주셨습니다. 잘못된 교리가 수없이 퍼져 있는 만큼 율법의 행위에 의지해 오던 잘못된 믿음을 지적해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통로가 되신다는 것을 재차 거듭해 주셨습니다. 35도에 육박하는 더운 날씨에 천막 아래에서 에어컨 하나 없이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들과 흐트러지지 않는 자세로 말씀을 새겨듣는

C'est un jour comme celui-ci où ce verset s'accomplit parce que le salut est l'accomplissement des versets bibliques dans notre vie. Amen. C'est pour qu'on quoi le salut. C'est que, ça, qu ça, que oui. des versets bibliques deviennent réels. Oui. Tu écoutes la parole, des choses se passent. Pendant Pas qu'on est en train de prêcher le péché. péché, quand Jésus prêchait il y a aussi des gens dans de la vie de Dieu. Alors l'Éternel qui était pour toi un juge.

아프리카 보그마를 마음에 큰 소망으로 두신 아프리카 전 국가의 전도인들이 교육을 받으러 나와 오셨습니다. 협소한 공간을 꽉 채우고도 모자라 바깥 통로에서도 열정을 품고 말씀 배우길 힘쓰는 모습에 주님께서 아프리카를 복음의 볼길로 반드시 뒤집어 주실 거란 확신이 들었습니다. 뜨거운 햇빛 아래서 하루 종일 자리를 지키는 영혼들을 위해 비를 내려 더위를 꺾어 주시는 섬세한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지네요. 전도인 교육 첫날은 이담의 정의에 대해, 둘째 날은 사랑에 대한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셨으며 우리는 마땅히 그 사랑을 용서와 성김으로 나타내야 한다 강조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해 우리를 주관하던 율법의 권세에서 어떻게 놓아주셨는지 다시 한번 듣게 되니 우리가 얼마나 큰 구원을 받은 것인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 알아야 합 그는 십자가에죽으셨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오, 맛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한테도 성경의 가장 큰 주제는 사랑입니다. Just b e i e v e 그래서 우리가 알다비 통해서 말하고자는 것은 하나입니다 아, a t first we h e a r d and second we b e l i e v e d L'amour est fort comme l'amour. L'amour est le meilleur de tout. Tu aimes Jésus plus que tous les autres, tous les autres. Leur oui. strength come out. The strength to live according to the world come out from the love of God. Donc la force et la capacité de pouvoir vivre en accord. There is my own cross. Donc c'est ma propre croix. 다음 날 어제와 같이 새신자 말씀과 전도인 훈련, 그리고 응급세미나 말씀이 함께 이어집니다. 새로 구원받은 분들은 새신자 훈련 말씀을 듣고, 전도인은 교육 말씀을 듣고, 아이들은 부모님이 말씀을 듣는 동안 곳곳에서 친구들과 뛰어놀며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마지막 날 교육은 하나님과 성도의 관계, 교회의 목회자의 올바른 자세에 대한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기간 동안 응급 세미나도 함께 진행되었는데요. 구원에 의심이 들거나 아직 구원받지 못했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을 위해 현장에서 진행되는 성경 강연회입니다. <목소리도> 일일차 말씀부터 죄 복음 말씀까지 본인에게 필요한 부분을 선택하여 다시 듣게끔 세 곳에서 동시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응급 세미나실에선 우리 모두에게 있는 영혼의 존재와 죽음 이후 가게 될 천국과 지옥의 존재에 대해 그리고 죄로 죽은 영혼이 어떻게 살아날 수 있는지. 복음말씀도 반복적으로 함께 풀어 주셨습니다. 한편 집사님께서 몸이 아픈 성도분들을 위해 침을 넣는 봉사를 하셨고 다른 성교팀은 곳곳에서 전해지는 말씀 녹지를 하며 각자 맡은 봉사에 동참하는 모습을 볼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말씀이 전해지는 동안 다 같이 무리지어 즐겁게 뛰놀고 어머니에는 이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맛있는 식사를 준비하는데 온 정성과 마음을 쏟고 계십니다. 이 모든 수고와 헌신이 있었기에 짧은 시간 안에 아프리카의 토로 큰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드디어 기다리던 점심시간. 맛감사합다 아까 어머니에서 열심히 손질하시던 닭요리네요. 하루 종일 말씀을 들은 후 먹으니 더욱 꿀맛입니다. 베 o n 끝으로 교리적인 것에 대한 질문과 말씀의 기준 앞에서 아프리카의 문화를 어떻게 수용해야 할지에 대해 질문하고 답을 얻는 시간도 가지며 교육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렇게 오 일간 함께 진행되었던 전도인 교육과 새신자 훈련 응급 세미나가 마무리되며.

이번 컨벤션을 통해 하나님께서 성교팀 모두에게 영원히 기억될 아주 크고 귀한 선물들을 주셨는데요. 노방전도를 통해 참석한 두 영혼이 모두 구원을 받았담을 찾아와 인사를 하는 모습에 이 모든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가 되었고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네. 아! 도배, 도배 기억난다고 기억 해주시면 안 돼요? 제가 사진 찍었다고요 찾아온 분에게 인사만으로 끝내지 않고 함께 사진도 남기며 감사함을 표하는 형제님의 마음이 감동적입니다 <놀람> 어, 아, 아, <놀람> 이번컨벤션에 참석해 구원받으신 분의 간증을 준비했습니다. Rencontrer. qui est déjà aussi sauvé, le frère Antel, qui a déjà eu à me parler de l'évangile, mm. le véritable évangile. J'étais neutre côté chrétien, je ne croyais pas à ces choses. Bon, lui aussi il était quelqu'un de différentes églises, voilà donc lui aussi il a écouté. Tu tentes d'écouter ce qui se passe parce que c'est vraiment pour le salut de ton âme. Je ne perds rien à venir écouter, bon, voilà. Je suis donc euh, venu. Oh, à l'invitation du procès, je me manque encore mon Il y là euh, sac. Je suis venu. Au premier jour, euh, vendredi, je pense bien, vendredi, je suis venu. Euh, j'ai vu ce, comment ça s'est passé. Il a fallu que le pasteur Denis Bouba amène euh, la première session qui consistait déjà dans les écritures, ces écritures que par le passé, peut-être, tout de même comprendre. Par l'explication du pasteur Denis Bouba, j'ai eu la fluidité dans ces explications. J'ai commencé donc à comprendre que, ah, Apparemment, ce livre que moi je prends comme un simple livre, un petit livre d'histoire, s'avère un livre très dangereux. En vous donnant des évidences que ce livre est vrai, c'est-à-dire ce qu'on aura à dire tout au long de ces, du séminaire, si ces choses n'étaient sur la Bible, mais rien que par le premier jour, j'ai eu déjà une preuve que ce livre était un livre vrai. Le frère a donc, les frères ont amené la suite. Vraiment, je n'avais jamais ressenti auparavant, je ne savais pas que où je marchais, j'étais en procès avec Dieu, donc je suis un prisonnier ambulant. J'étais quelqu'un qui était censé être jugé. Mais rien qu'en parlant, je n'étais plus vraiment moi. Je voyais déjà. Moi je voyais déjà le jugement de Dieu devant moi. Je ne voyais plus les hommes. Je voyais seulement Dieu en train de me dire que là où tu es là, tu es bon pour l'enfer. Tu ne me mérites pas parce que ton père a péché, Adam a péché et tu as gardé le péché d'Adam en toi. Et comment toi tu as fait pour traiter le problème d'Adam qui est en toi en ne connaissant pas, n'ayant pas la solution Il fallait quoi Je reste là jusqu'à la fin. Parce que... Quitter l'audience sans avoir terminé le jugement ne signifie pas que tu ne seras d'ores et déjà pas jugé. Toujours que le jugement, la sentence est toujours là. Et donc, et après la sentence, la dernière session, qui a toujours parti avec le pasteur Boba, il m'a apporté la bonne nouvelle en disant que j'ai, il y a même une solution. Si tu sens un trouble au fond de toi, c'est que tu as été brisé. Et Dieu se rapproche de ceux qui ont le cœur brisé. À ce moment, j'ai dit ah, enfin. Et donc euh, écouter la bonne euh, nouvelle. Et c'est par la suite, tu vois maintenant, il te fait traverser. Et il veut maintenant te faire connaître la, le bon message qu'ils nous ont présenté Jésus-Christ comme étant l'agneau de Dieu, que Dieu lui-même a pris pour envoyer sur terre pour le péché du monde. Pas un seul, pas le péché d'aujourd'hui, pas le péché d'hier, mais tous les péchés. C'est-à-dire celui d'hier, celui d'aujourd'hui et ainsi de suite jusqu'à ce que j'ai quitterai ce monde. Il m'a exposé ces choses et j'ai compris que non, Christ a déjà tout enlevé et que oui je suis, je ne suis plus en procès avec Dieu. Et c'était vraiment un moment de joie pour moi, inoubliable. Parce que je sais que je suis un citoyen du ciel. Merci. Super. C'est très inquiétant parce que vous n'aviez pas à... Euh... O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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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 le disais tantôt que comme moi je suis un peu loin. J'ai donc préféré être là aujourd'hui mmh. et par la suite dans la formation. Mmh. Voilà. Désolé si vous ne m'avez ah, pas oui, vu. Ça, pas grave. Je m'excuse pour ça. Pas, mais après avoir écouté votre témoignage de salut aujourd'hui, c'est vraiment sûr. Euh, sûr, sûr, sûr. Donc euh, ravi. Moi aussi, je également. Vous ne savez pas comment je suis en ce moment. Oh, voilà. Et j'aimerais seulement le vœu de mon cœur, comme Paul l'a si bien dit, c'est que mes parents, ma famille... Mmh. Également écouter ce message qui est vraiment le meilleur que je n'ai jamais eu à écouter. Et Dieu me l'a réservé depuis la création du monde, juste pour que ça arrive aujourd'hui. Et je l'ai écouté et je rends grâce à Dieu pour tous ces merveilleux moments que j'ai passés et l'évangile qu'il m'a fait écouter. Merci merci, merci, merci. Donc, ça signifie quoi cette convention là C'est d'abord quelque chose qui parle du salut. C'est d'abord le salut. La convention, c'est d'abord le salut. Avant de connaître plusieurs personnes, c'est d'abord le salut. Lorsqu'on parle de convention, on voit d'abord le salut des âmes. Donc pour moi, la convention signifie salut. Et ça signifie également par la suite rencontre. Parce que par la convention, je peux découvrir les frères sauvés également. Comme on est là en ce moment, on est en train de partager avec des sauvés. Donc pour moi, convention signifie tout autre que salut. Quelques mots pour Dieu après vous avoir rencontré Dieu au ciel. Déjà, je rends grâce au Seigneur. C'est que qu'il a trouvé bon de sauver mon âme de, des flammes de l'enfer, de l'AGN. En fait, c'est d'abord le merci qui est pour moi le plus important. Parce que je n'ai rien à offrir à Dieu. Si ce n'est que ce grand merci. Qu'il a épargné mon âme de l'enfer. Parce que rien que ça que je peux donner. Rien que ce merci-là. Parce que moi personnellement, je n'ai rien à offrir à Dieu. Il a donné tout pour moi. Il a donné le Fils unique qui est Jésus-Christ pour moi. Donc moi je lui dis merci. et Un grand merci. merci. 지스면서잘 응. 성장하시길 기도아국에서 다시 만나요. 시 그렇게 태신자 훈련과 전도인 훈련 코스를 끝으로 컨벤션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를 흠양하신 하나님께서 단 하나의 소원도 땅에 떨어뜨리지 않고 홀로 이루신 결과 우리는 이 가봉성교회에서 영혼들이 살아나는 기적을 보았고 참된 기쁨을 온전히 누리는 가운데 피로사신 교회의 의미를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구원받은 영혼들 그리고 앞으로 구원받을 영혼들이 뿌리를 박으며 새움을 입는 가운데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자라나게 되시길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영혼을 살리는 외침 리버티 컨벤션.